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천칠백사십삼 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천칠백사십삼 일차입니다. 네, 음, 백사십삼 페이지예요. 역행자 백사십삼 페이지 중간에 이제 그러니까 휴리스틱과 클루지로 인간이 말도 안 되는 실수를 저지르는 이유를 찾아내서 몇 가지 예시를, 다섯 가지 예시를 들어주셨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이제 계속 읽을게요. 네. 이것 말고도 대체 난 왜 이럴까 싶은 행동이 한두 가지가 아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마음먹은 대로만 살았다면 분명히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을 텐데 인생은 계획대로 되지 않으니 결국 삶이 만족스럽지 않은 것이다. 인간은 우리가 계획대로 사는 것 같잖아요. 근데 계획대로 되지 않으니 결국 삶이 만족스럽지가 않다. 본인이 마음먹은 대로만 살았다면 분명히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을 텐데 마음먹은 대로 나는 살았는데 근데 안 됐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마음먹고, 마음, 마음먹은 대로 나는 살았어. 지금의 나가 내가 만들어 놓은 나인 거예요. 내가 만들어 놓은 나다. 저는 어제 강의를 들으면서 어제 또 서울에서 강의 들었잖아요. 강의를 들으면서 어제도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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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아침 초반에 얘기를 해주시는데 딱 와닿는 거예요. 그래서 참 늘 이 말씀을 들었는데 또 이렇게 와닿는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그냥 어릴 때 그 고통스러웠던 감정이 어릴 때 고통스러워. 그러니까 엄마랑 떨어지기 싫어서 막 했던 그 감정이 있어요. 그래서 엄마가 동생을 낳고 오빠한테 나한테 집중 안 해주는 어떤 그런 모습에 놀래고 엄마랑 떨어지면 아이들은 막 죽을 것 같잖아요. 저희 그 손녀딸은 할머니 할아버지 떨어지면 막 그렇게 울더니 어제는 좀 울다가 오늘 저녁, 오늘 저녁에 오거든요. 와서 삼 박 사 일 있다 간다 그랬어요. 사 박 사 일이구나. 있다 간다 그랬는데 그 온, 네가 오면 된다고 했더니 알아듣고 또 빠이빠이 하고 가더라고요. 근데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니까. 그리고 좀 크면, 그러니까 어릴 때는 엄마 아빠 떨어지는 것도 아빠는 좀 덜한데 엄마 떨어지는 거를 너무 힘들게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엄마 떨어지기 싫었던, 엄마 떨어졌을 때 그 느낌, 그 느낌을 옮겨 다닌다는 거죠. 근데 그게 엄마 떨어졌을 때 그 느낌이구나. 그때 느낌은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때 느낌은 기억이 나지 않는 거예요. 시간이 세월이 흐르니까 그때 느낌은 기억나지 않는데 어, 그때 느낌은 기억이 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어, 남편을 만나서 남편하고의 느껴지는 그 느낌들, 그 다음에 그게 옮겨 다닌다는 거죠. 남편, 주변, 잘할 때는 친구들, 친구들하고 친하게 지내다가 또 헤어질까봐 헤어지면서 있었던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또 다른, 어, 그러다가 남자친구 만나서 남자친구한테 집착을 하고, 남자친구 남편이 돼서 남편한테 집착하고, 남편이 떨어질까봐, 어떻게 될까봐, 버려질까봐 이런 느낌들, 감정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가 그게 또 옮겨가는 게 돈으로 옮겨가더라. 돈 때문에 힘든 것이 아니라 어릴 때 엄마 떨어질까봐 힘들었던 것 때문에 그게 옮겨가서 돈이 없으면 힘들다라는 걸 착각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어제 그게 엄청나게 와닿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남편한테 느끼는 안 좋은 감정이 있다. 그 다음에 두려워하는 감정이 있고 두려움의 감정이 있어요. 돈 때문에 두려워하는 감정이 있어요. 그거는 다 어디요? 어릴 때. 그래서 어제 어, 수업을 이렇게 그 들으면서 그게 탁 와닿는 거예요. 그래서 아, 돈이나 남편 때문에 떨어져서 버려질까 봐, 돈이 없어서 죽을까 봐 하는 그런 느낌이 그게 어릴 때 엄마 떨어질까 봐 느낌이 거기서 온 거라는 말씀을 어제 하시는데 예전에도 말씀을 하시고 어제는 막 중요하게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앞에 흘러가면서 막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그게 딱 와닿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엄마 느껴는 엄마를 그래서 엄마를 놓으라고 얘기를 하셨구나. 엄마를 놓으라고. 그러니까 그때그때 에너지의 어떤 층은 다르지만 강의의 전체적인 틀은 똑같은 틀을 얘기하시지만 그 속에 있는 그 에너지 차원은 좀 다르시잖아요. 들을 때마다 다르죠. 이론 교육이었다면 계속 반복해서 이렇게 듣, 듣는다면 나도 그대로 앵무새 같이 따라할 수 있는데 싫증이 나겠죠. 근데 이거는 그 에너지 층에서 경험을 한 내용들을 알려주시는 거라서 뭐 경험을 한 걸 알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싫증나지가 않죠. <laughs> 이 강의 자체가 싫증이 뭐예요? 듣고 또 듣고 내가 또 그런가? 또 그런가? 어디서 그렇지? 이제 에너지를 자꾸 바꿔주는 아, 미세한 에너지를 또 바꿔주는 어떤 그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들으면서 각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없다, 돈이 없다가 아니라 남편 때문에 힘들다가 아니라 아이들 때문에 힘들다가 아니라 그 고통은 어릴 때 고통을 느꼈던 그 감정이 이동만 할 뿐이다라고. 성공하지 못해서 고통스럽고 또 뭔가는 돈이 없어서 고통스럽고 저 사람이 나하고 관계가 안 좋아서 고통스럽고 뭐 이런 모든 것들이 그 근원의 뿌리에서 엄마한테 엄마 떨어질까 봐 죽을 것 같은 힘든 고통 때문에 이제 어 그런 고통 때문에 그 고통이 이동하고 있다라는 게 어제 진짜 많이 와닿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는 그래, 엄마, 그래, 엄마를 놔야, 엄마를 놔야 되겠다. 그 느낌이구나. 엄마를 놓는 거는 감정을 붙들고는 있지만 그게 이유가 엄마라는 거는 엄마는 벌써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칠 년 됐나요? 팔 년 됐나요? <laughs> 벌써 돌아가셨는데 그 엄마의, 엄마는 돌아가셨지만 엄마하고의 그 느낌, 감정이 남아있는 거죠. 그거를 어제는 굉장히 또 더 많이 맨날 듣는 소리인데 일주일에 두 번씩, 요새는 일주일에 두 번씩 듣는 말씀인데 재방송 들으면 또 듣고 하는 말씀인데 어제는 되게 또 다르게 또 와닿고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네, 고요히 눈 감고 엄마의 그래 엄마한테 그랬던 그 어린 아이한테 가서 자꾸 또 괜찮다고 얘기해주고 이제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어, 내가 마음 먹은 대로 살았다면, 근데 마음 먹는 게 현재의식에서 마음 먹은 대로는 사라지지가 않아요. 무의식에서 일어나는 것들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 무의식에서 일어나는 것들이 드러나는 것. 아이고, 여러분들은 그 엠, 앱솔, Epsom salt, 발음도 안 돼요. 엠, Epsom salt <laughs> 드시고 지금 화장실에 앉아 계시나요? 아, 좋겠다. 나는 지금 막 여기까지 찾는 것 같아요. <laughs> 한 병 더 마시면 화장실 가야 되는데. 빨리 끝내고 십이 분입니다. 이십 분 지나서 저도 <laughs> 마셔야 되겠습니다. 네. 어쨌든 마음 먹은 대로 산다는 거, 마음을 어디서 먹느냐는 거죠. 무의식에서 마음 먹어서 결, 의식에서 결정이 된 거냐, 현재 의식에서 마음 먹고 된 것이냐. 그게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읽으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우리는 디테일하게 공부를 배우고 있잖아요. 마음 밖에서 의식 상태에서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의, 멘토 선생님의 강의를 듣다 보니 마음 먹은 대로만 살았다면 분명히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을 텐데 그 마음 먹었는 게, 그쵸? 인생은 계획대로 되지 않으니 결국 삶이 만족스럽지가 않다. 인생이 계획대로 되고 있다. 잘 되고 있다는 거예요. 진짜 인생이, 그쵸? 내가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모든 것들은 내가, 내가 원하는 대로 된 것이다라는 거를 받아들이고 놓을 것 놓고 감정에서 내가 쭉 쫙 뻗어져 나가는데 가려져 있는 것들이 어떤 건지 또 이제 보는 거예요. 그쵸? 네. 인간은 합리적인 동물처럼 보이지만 많은 실수를 하며 살아간다. 나는 남들보다 늦은 나이에 밑바닥에서 시작했지만, 늦은 나이에 이 친구가 말이야. <laughs> 삼십 대 지금, 예? 유전자 오작동의 개념을 이해한 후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다. 유전자 오작동의 개념을 아셔야 돼요.
유전자 오작동. 내가 뭔가 지금 삶에서 달라지고 싶다면 유전자 오작, 오작동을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근원의 믿음이, 무의식 안에 있고 있는 믿음이 근원적인 거, 내가 나를 두려워하고 자신이 없어하고 있는 내가 있고, 거기에 유전적인 게 내가 나를 믿게 된 것이 있고, 그쵸? 왜 다른 형제들은 그렇지 않은데 왜 나만 똑같을까? 엄마 아빠를 닮았을까? 닮은 부분이 조금 조금씩 다르죠. 술 주사가 있었, 술 주사가 저희 아빠는 있었는데 동생도 술은 마시는데 주사는 없더라고요. 오빠도 술은 마실 줄 아는데 그닥 지금은 뭐 건강도 그러니까 안 드시는 것 같고 술은 그래요. 근데 이제 어느 집안에서는 진짜 술 주사가 있었던 아빠한테 술 완전히 주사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안 마실 수도 있고 완전 저항하든지 욕망하든지 뭐 여러 가지 어떤 또 뭐 따라하지 않든지 뭐 그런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유전자의 오작동이 오작동이다. 나하고 내가 원하는 거와 다르다. 유전자 오작동이라는 거예요. <laughs> 왜? 내가 오작동, 엄마 아빠를 보고 믿고 그대로 였더라면, 그쵸? 엄마 아빠를 보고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내가 있어. 그럼 그거를 우리는 공부를 해서 애가 잘못 믿은 거잖아요. 그 환경 속에서 살면서 내가 애가 잘못 믿은 거예요. 그죠? 우리 엄마가 아빠가 돈이 없어. 그러면 뭐예요? 우리 집이 돈이 없어. 그러다 내가 돈이 없어. 라는 거로 가져온다 그랬죠. 내가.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고 나는 나다. 근데 나로 우리 집, 나. 이게 연결이 되면서 가지고 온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근데 분리를 해라는 거죠. 엄마는 엄마야. 엄마 아빠의 카르마대로 업이 그래. 나는 나다. 바뀌려고 공부하는 거지 그대로 하려고 공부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죠? 유전자로 해서 오작동, 내가 잘못 인식을 한 거예요. 부모님을 보고 인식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는. 우리는 인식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잘못됐다라는 거죠. 잘못돼서 다시 작동을 제대로, 오작동을 제대로 된 작동으로 바꿔야 한다. 바꾸려고 공부하는 거예요. 의식 수업도 내가 바뀌려고 공부하는 거지 있는 그대로 하던 그대로 하려고 공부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면 내려놓는 거를 자꾸 해야 되는데 내려놓는 걸 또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엄마를 엄마한테 느꼈던 그 느낌이 지금 느끼는 감정이 엄마한테 느꼈던 감정이구나. 거기서 놓는 거예요. 아, 그래. 엄마한테 느꼈던 감정을 놓고 어릴 때 느꼈던 감정들 놓고 그 두려움을 근원의 엄마하고의 관계에서의 첫 생겼던 그 두려움을 거기서 해결하면 나머지가 다 해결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빠르게 성장할 수가 있다. 그래서 우선 인간이 왜 잘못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도록 설계됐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내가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걸 알아야 아, 잘못된 개념을 왜 가졌는지를 빠르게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내가 하는 게 다 맞아. 내가 다 맞아. 틀리지도 않아. 그러면 모른다는 거예요. 내가 어떤 오작동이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있으면 뭐 바뀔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오작동 있는지를 알아차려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어, 빠르게 성장할, 이해한 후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데 우선 인간이 왜 잘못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지, 없도록 설계되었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그랬어요. 어, 나방을 예로 들어보자. 나방, 나비 있죠? 예를 들어보자. 현대의 사람들은 나방을 어리석게 생각한다. 가로등 주변을 몇 날 며칠 서성이며 부딪히다가 죽기 때문이다. 나방은 전, 그, 전봇대 전등 있는데 막 나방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련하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럴까? 왜 그런 걸까? 이건 나방의 유전자에 입력된 코드 때문이다. 나방이 유전자에 입력이 된 코드가 있다는 거야. 우리 인간에게도 입력된 코드가 있다. 우리에게도 입력된 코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방은 포식자를 피하기 위해 밤에 이동한다. 포식자를 피, 피하기 위해서 이동하는데, 그리고 눈이 좋지 않아 달빛을 향해 나아가며 움직인다. 눈이 안 보여서 빛을 보고 따라간대요. 달빛을, 그것도. 달빛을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나방의 유전자 코드는 철저히 생존에 도움이 되는 것이다. 어떻게요? 생존에 도움이 돼서 달빛을 따라가는 거야. 그게 밝은 쪽으로 따라가는 거예요. 하지만 현대에 들어서 전구가 등장을 했어요. <laughs> 달인지 전구인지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현대인들이 만들어 놓은. 그 결과 나방은 유전자 코드를 따랐을 뿐인데 전구를 달빛으로 착각하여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생존에 유리했던 유전자 코드가 현대에는 오히려 죽음을 유도한 것이다. 그러니까 어, 전구를 달빛으로 잘못 알았기 때문에 착각을 해서 결국 죽음을 맞이하는데, 생존에 유리했던 거는 달빛을 찾아가는데 그게 그 달빛을 생존을 하기 위해서는. 근데 중간에 <laughs> 전구 밑으로 가가지고 전등 밑에서 부딪히다가 부딪히다가 밝으니까 가다가 가다 달빛을 따라가려면 아마 끝까지 또 못 따라갈 거예요. 중간에. 그쵸? 이러나 저러나 생존인데 생존하기 위해서 전등에다가 내가 헤딩을 하다가 스스로 죽게 되는 거죠. 자살행위더라. 왜? 생존을 위해서는 자살행위를 한다는 거예요. <laughs> 나도 모르게. 내가 자살인지 모르고 자살을 한다.
생존을 위해서. 내가 죽기 싫어서, 죽기 싫어서 안 할래, 안 할래 하면은 진짜 죽어버리면 된다라는 말씀이, 그래, 죽어버려라. <laughs> 죽을 것 같아요, 죽어라. 간단하시죠? 죽을 것 같아요, 죽어라. 근데 실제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몸이 죽는 게 아니라 내 생각에서 내가 감정에서 갖고 와서 죽을 것 같은 걸 놓으라는 거죠. 그러면 더, 그쵸, 열린다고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생존에 유리했던 유전자 코드가 현재에서는, 현대에서는 오히려 죽음을 유도한다. 인간도 마찬가지다. 인간도 마찬가지다. 인간의 거의 모든 판단에 선사시대에만 유리한 유전자 코드가 발동되면서 정기적인 인생을 망쳐버린다. 우리도 뭐야, 선사시대, 여기서는 선사시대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우리 자청님께서는 선사시대에 어, 연결되어 있는 게 있는 거예요. 유전자 코드가 있어요. 생존에 관련된 거. 그래서 우리는 생존에 제가 더, 어, 내 먹이를 제가 빨리 가서 먹으면 내가 먹을 게 없어. 그럼 먹을 게 없으면 나는 죽어버려. 비교하고 비교하는 거. 잘못될까 봐 그게 유전자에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전자 코드는 과거에는 매우 좋은 심리기제였지만 현대에는 오히려 삶을 망쳐버리거나 가난을 유도한다. 나는 죽을까 봐 죽을까 봐 힘들어하는 건 가난을 유도를 하고 있다. 이제 앞에서 이야기했던 실수를 우리가 왜 저지르고 있는지 다시 보자. 볼게요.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등 인생에 도움이 안 되는 걸 알지만 나도 모르게 일 분짜리 자극적인 콘텐츠를 한 시간씩 보면서 인생을 낭비한다. 두 번째, 도파민 분비로 기쁨과 쾌락을 느끼는 건 선사시대의 우리의 생존을 더욱 유리하게 만들었다. 새로운 과일을 발견하거나 운 좋게 사냥감을 잡아서 가족을 배불리 먹일 수도 있는 경우, 짝을 유혹해 번식에 성공하는, 성공하는 경우 도파민이 분비되었다. 도파민, 그쵸? 기분이 좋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런 도파민 분비에 인간은 즐거움을 느끼고 이를 동기로 움직이며 생존에 도움이 되었다. 하지만 현대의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는 무의미한 도파민만 분비시킨다. 재미있는 것, 멋진 이성이 춤을 추는 장면, 신기한 장면 등 무작의 확률로 자극적인 영상을 접한다. 도파민만 분비되고 남은 것은 없다. 우리 뇌는 자극적인 콘텐츠를 보면서 착각한다. 너는 먹거리를 찾고 있고 짝을 찾고 있어 라며 쾌락이라는 보상을 주지만 사실은 아무 발전이 없다. 나방이 전등에 반복적으로 부지, 부딪히듯이 스스로 인생을 갉아먹고 있는 것이다. 심지어 뇌 손상을 일으켜 지능을 낮춘다. 이것이 유전자 오작동이다. 뇌 손상을 일으킨다는 거죠. 두려워서 못 놓아서, 두려워서 못 놓아서 나를 내가 두려움에 더 빠뜨린다라는 거야. 그래서 느낌, 엄마 지금 그 느낌, 안 좋은 느낌들, 그런 느낌을 엄마하고 그 느낌이었구나. 그래. 달래고 놓고 달래고 아무것도 아니고 다 컸고 할 수 있고 무한대의 의식에서 나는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렇죠? 그걸 또 한번 각성하는 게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화이팅! 네, 윤상님. 네. <laughs> 감사합니다. 또 볼게요. 백사십오 페이지 밑에 보면 또 볼게요. 네, 하영, 네, 송이사랑님 안녕하세요. 예, 다이어트를 해야만 좋은 짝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여성이 있다. 이 여성은 며칠 안에 참지 못하고 폭식을 하여 몸무게가 늘어난다. 선사시대의 인간은 눈앞에 음식이나 망이 있으면 어떻게든 섭취해 지방을 쌓아두려 했다. 근데 우리가 지금도 그러고 있으면 선사시대의 그 유전자가 그대로 작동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laughs> 제가 어제 <laughs> 너무 웃긴 거예요. 읽다가 또 딴짓한다. 그렇죠? 어제는 이제 빨리 왔단 말이에요. 네 시 반 기차 타고 왔어요. 저녁에 이제 와가지고 어, 소금물도 먹어야 되고 짜지 않은 소금물도 먹어야 되고 엠, Epsom 솔, 솔트 발음이 <laughs> 솔트 물을 먹어야 되는데 와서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와서 이제 일 리터를 먹고 해야 되니까 빨리 왔어요. 오는 길에 이제 점심 먹고 식초물 다 마시고 그 다음에 소금을 먹기 전까지는 이렇게 비워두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먹으니까 저희 남편은 계속 아이씨 배고픈데 배고픈데 하는데 그러다가 제가 인스타를 요새 안 보고 틱톡을 많이 보는데 어, 틱톡은 뭐 여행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제가 많이 이렇게 해놨나 봐요. 관, 관심 분야를. 근데 인스타에는 먹거리 있잖아요. 그걸 해놨거든요. 야, 어제 먹거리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laughs> 그래서 제가 보고 막 그랬더니 남편이 배고픈데 그거 본다고 있잖아요. 그래서 야, 이거 진짜 떡볶이도 맛있겠다. 나 떡볶이 잘 안 먹거든요. 평상시에 좋아는 해도 싫어하진 않아요. 근데 뭐 찾아서 먹진 않아요. 근데 야, 떡볶이도 먹고 싶고 막 이랬더니 그게 이제 생존에 대한 거. 못 먹으면 죽을까 봐. 못 먹으면 죽을 것 같은 그게 있어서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뭔가 눈앞에 음식이나 뭔가를 먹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는 거죠. 그래서 선사시대 인간의 눈앞에 있는 거. 그래서 어, 수렵 채집 사회에서 인간에게 음식이 매우 귀하고 구하지 못하면 죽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현대인은 차고 넘치는 방과 음식이 도처에 널려 있다. 나방이 불빛을 보며 뛰어들듯이 인간은 음식이 눈앞에 있으면 참기 어려워한다. 현대인들은 음식이에요. 그렇죠? 이는 과거에는 도움이 되는 심리 기제였지만 현대에는 당뇨와 비만을 유발하는 유전자 작동일 뿐이다. 길거리를 걷다가 부, 부딪혀 시비가 붙은 사람의 얼굴을 쳐서 일 년치 연봉을 날리고 빨간 줄까지 얻는다. 동물의 세계 등 생태의 다큐멘터리를 본 사람은 알겠지만 수컷들은 우두머리가 되기 위해선 목숨을 걸고 모든 것을 불사른다. 수컷으로서 명예가 실추되면 암컷들에게 선택받지 못하기 때문이다. 마찬가지로 몇몇의 남성들은 자존심, 우두머리 수컷의 지위를 지, 지키려는 선사시대의 본능을 따른다. 그 결과 미래를 보지 않고 일 년간 연봉을 날려버린다. 그쵸? 그 우두머리의 수컷의 지위 때문에 싸움을 하고 자존심 때문에 싸운다는 거죠. 자존심. 자존심을 내세우면, 네, 어이, 나가세요, 중간에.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인사하시고 나가시네. 감사합니다. 신명자님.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자존심 때문에 그렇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우두머리 수컷의 지위를 지키려는 선사시대의 본능을 따른다. 남자들이 좀 그런 게 강하죠. 네, 강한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 미래를 보지 않고 일 년치 연봉을 완전히 날려버리게 되고 과거 도움이 되었던 유전자 코드가 오, 오히려 현대에는 삶을 망쳐버린다. 남자들의 유전자 코드, 내가 생존을 해야 돼. 우두머리가 되어야 돼. 그게 아주 세포 속에 있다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우리는 음식, 먹거리, 먹지 않으면 죽을 것 같은 거, 네, 그런 선사시대 죽음, 내 생존하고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현재는 또 뭐야? 돈이 없으면 죽을 것 같아. 그렇죠? 현대에는 먹거리보다 돈이 없으면 죽을 것 같아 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유전자가 예전부터 선사시대, 아니 그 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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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된, 어, 여기서는 우리 역행자 그 쓰신 지은이 자청님께서는 선사시대부터 풀어주셨는데 저희 선생님께서는 저기 있잖아요. 파충류. 저기 오래전, 더 오래됐죠. 그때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발전되어 있는 것들을 가끔씩 전에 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더 긴 세월에서 우리가 유전자 안에 이렇게 유전자로 들어가 있는 세포 속에 모든 게 들어가 있는 나의 기본적인 믿음이 있더라. 그거를 찾아서 뒤엎는 거. 그래서 뒤엎어야 돼요. 그래야 내가 바뀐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어, 많이 공부하시고 각성하시고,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빨리 끝나고, 네, 솔트를, 물을 마셔야 되겠습니다. 네, 어, 오늘 어제 서울에서 수업이 있었죠. 화요일 날은 대구에서 수업이 있고요. 네, 이제 대구에서 아, 수육을 먹을 수 있겠네요. 수육을 해야 되겠어요. 그쵸? <laughs> 네, 어, 다음 주, 어, 토요일 날 수업도 있고요. 다음 주 화요일은 대구, 부산에서 수업이 있고, 구월 육일, 칠일, 네, 깨달음 시크릿 있고요. 팔월 십이일이 입금하는 날입니다. 많이들 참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삶이 달라집니다. 그쵸? 네, 감사합니다. 어, 음성을 해제시켜 주시고요. 인사하고 마칠게요.